어떠실까요? 많이 아프신가요?
가끔 눈물을 흘린다.
<laughs> 네, 눈물이 절로 나시네요.
가끔은 눈물을 참을 수.
안녕하세요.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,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닥터석 김명석입니다. 뭔가 좀 탄력이 좀 떨어지고 잔주름이 하나둘씩 눈에 띄기 시작하면 많이 고려하시는 이제 피부 시술이 이제 스킨 부스터, 스킨 보톡스 이 두 가지가 될 것 같아요. 이 두 가지 시술에 대해서 효과나 차이점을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우리 닥터용 원장님과 함께 시술 장면을 보여드리면서 효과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스킨 보톡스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보톡스죠. 보툴리눔 톡신을 근육이 아닌 피부 이제 깊은 곳인 진피층에 주사를 하는 것인데요. 조금 묽게 희석하여서 진피층에 한 땀 한 땀 얇게 시술을 하면 잔주름이 개선되고 밝고 좀 탱탱한 느낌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이것이 이제 스킨보톡스 시술이 되겠고요. 스킨부스터는 피부 촉진제라고 이해하시면 쉬우신데요. 진피층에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을 재생할 수 있는 재생물질을 주입하여서 피부 진피의 환경을 개선한다 그러죠. 본질적인 피부의 환경을 개선해서 안티에이징을 해주는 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. 스킨보톡스는 단 일 회의 시술로도 개선이 가능하지만 근본적인 피부 재생의 도모는 이제 할 수 없다는 점이 있어요. 반면에 스킨부스터는 이제 피부 장벽이라는 게 좀 많이 무너져 있으면 이제 뭐 삼 회 이상 시술을 하셔야 효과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꾸준히 받는다면 피부가 점점 더 좋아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시술 받을 때의 느낌이나 뭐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반쪽에는 스킨부스터를 그리고 반쪽에는 스킨보톡스를 네, 한번 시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고민이신 잔주름이나 이런 데가 있을까요?
나이가 먹어가니까 눈가 잔주름이랑 나비존 쪽에 모공이 늘어나는 게 보이더라고요.
모공이 네.
그런 거를 김명석 원장님께서 확실히 개선시켜 주세요.
먼저 이제 눈 밑에 잔주름이 좀 팽팽해질 수 있게 보톡스를 한번 놔보도록 하고요. 나비존에 해당하는 부위, 이쪽 부위에 이제 보톡스가 이제 골고루 좀 들어가게 될 거고요. 스킨 보톡스의 중요한 점이 이제 리프팅이 된다는 장점인데요. 이 라인 따라서 들어가게 되면 보톡스로 인해서 이제 피부가 좀 팽팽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, 리쥬란은 전반적으로 조금 팽팽하게 고르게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옆볼보다는 또 앞볼 쪽이 더 눈에 보이고 또 이제 잔주름이 조금 더 있으신 부위이기 때문에 좀 앞볼 쪽에 조금 더 어, 비율을 조금 더 많이 시술을 해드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눈 밑부터 시작할게요. 세 포인트 나눠서 둘 거고요. 눈을 살짝 감고 계시고 시작합니다. 끈. 네, 아프시죠? 네, 두 포인트 더 해볼 건데요. 좀 잔주름 좀 주름 많이 진 데로 들어갈 거예요.
네, 요렇게 한 아홉 포인트 정도 놔드렸는데 어떠실까요? 많이 아프신가요?
아,
<laughs> 네, 눈물이 절로 나시네요.
눈물을 흘린다. 가끔은 눈물을 참을 수.
아, 좀 아프긴 한데 참을만 합니다. 네.
네, 이제 리프팅 보톡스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조금만 더 돌려보시고. 어떠세요, 원장님? 많이 아프세요?
아니요.
<laughs> 괜찮으세요? 네.
참을만 합니다.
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따끔. 눈 라인 정도까지 올라가야 조금 더 리프팅 효과가 좋아서 조금 더 올라가도록 할게요. 이렇게, 어, 엠보싱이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잘 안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물론 이제 개인차는 있고요. 이렇게 올라올 수 있으면 최대한 올라올 수 있게 하는 게 진피층에 잘 주사되었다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술이 들어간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스킨 부스터 시작해 볼 건데 조금만 정면 보시고 해볼게요. 끈. 어떠신가요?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
음, 괜찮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시술이 다 끝났는데요. 오른쪽은 이제 눈밑 보톡스, 그 다음에 모공 톡신, 그 다음 리프팅 보톡스로는 이제 턱라인 더모톡신 이렇게 놔드렸고요. 반대쪽은 이제 리쥬란 이제 이렇게 촘촘하게 눈에 많이 보이는 부위 위주로 좀 시술을 해드렸어요. 이런 엠보싱도 좀 차이가 있으시거든요. 이제 스킨 보톡스는 이제 이런 물성 차이 때문에 좀 금방 이렇게 가라앉아서 보통 세 시간이면은 다 가라앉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리쥬란은 이렇게 물성이 조금 더 있다 보니까 며칠 정도 갈 수 있고요. 개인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. 받으실 때 통증은 어떠셨어요?
리쥬란은 제가 특별히 이번에 에이치비로 리도카인 섞여 있는 주사를 맞았는데 통증이 워낙 걱정이시다고 하면은 리쥬란 에이치비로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나으실 것 같으세요.
스킨보톡스 효과는 받은 즉시에 조금 더 이제 팽팽해지는 효과가 있거든요. 이제 효과가 또 단기간에 나타나는 편이고, 엠보가 벌써 가라앉으면서 벌써 좀 팽팽해지는 효과가 있네요.
아주, 네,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오늘은 이용훈 원장님 모시고 이제 오른쪽은 스킨보톡스, 왼쪽은 스킨부스터 시술을 해드렸는데, 스킨부스터나 스킨보톡스 비슷한 효과를 내기도 하고 또 어떤 근본적인 이런 변화에 있어서 좀 차이도 있지만 적절하게 잘 섞어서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.
음.
저희는 여기까지 한번 설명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!